국민의힘이 오랜만에 뭐 야성이라고 할까요? 투쟁력이라고 할까요? 이런 걸 오늘 아침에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조금 전에 끝난 어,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어, 권성동 원내대표가 발톱을 한번 드러냈습니다. 어, 어제 말이죠. 어제 더불어민주당이 이 대통령실에 대한 국정조사 요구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어, 그 이제 빌미를 뭘로 잡았느냐? 대통령실에 있는 어떤 인사, 인사 논란 등등을 비롯해서 한번 이 국정조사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러자 여기에 대해서 오늘 아침 비상대책위원회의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치적 금도를 벗어난 다수의 생떼다. 국정조사 요구서의 문제점은 일일이 열거하기 힘들 만큼 조악한 수준이다. 제가 곁가지로 잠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언론에서도 그렇고 정치인도 그렇고 금도라는 것이 넘어서는 안 되는 선, 뭐 지켜야 될 뭐 선 이런 식으로 자꾸 <laughs> 생각을 하는데 금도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금도는 포용력이란 뜻입니다. 아, 그분은 참 금도가 있으셔. 그분은 참 금도가 넉넉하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금도를 벗어났다라는 말은 원래 <laughs> 잘 어울리지 않아. 어찌됐건 뭐 그거 중요하지 않고 이제 생떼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대통령 취임 백 일 기념 기자회견 직후에 제출한 것을 감안하면 애초부터 그 목적이 대통령 기자회견을 흠집내기 위한 저열한 정치 공세에 불과하다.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 백 일 기자회견에 재뿌리기를 하려고 했던 것이다. 사적 채용이라는 표현부터 잘못됐다. 피해 호소인처럼 민주당이 즐겨 쓰는 언어 교란이자 광우병 사태와 같은 허위 선동이다. 윤석열 대통령실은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인사를 채용했다. 사적 채용은 성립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권성동 <laughs> 원내대표 어, 이제 마음속으로 좀 캥기는 부분이 있지요. 왜냐하면은 그 지인하고 관련돼 있는 사람을 대통령실에 이제 인사를 내면서 장제원 의원한테 뭐 오 급으로 해줄 줄 알았더니 나중에 보니까 뭐 칠 급으로 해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 구 급이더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주고받은 게 다 투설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권성동 의원이 원내대표가 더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투쟁심을 발휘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한 얘기가 그 다음이 아주 이 뼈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 오 년 내내 지속됐던 채용 논란은 물론이고 김정숙 여사의 의상 컬렉션 비용과 외유 등을 국민 앞에 소상히 밝혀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청와대 인사 논란, 김정숙 여사의 옷값, 이것부터 국정조사하자. 어, 그래 같이 하자 국정조사. 자기네들이 그걸로 국정조사 요구서를 발, 제출했으니 우리도 제출하겠다. 같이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제 공부를 좀 한 것 같습니다. 조사를 좀 한 것 같습니다. 쭉 문재인 정권 때 있었던 인사 논란을 열거를 했습니다. 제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가지를 일단 거론을 했습니다. 김정숙 여사의 단골 디자이너의 딸이 청와대 행정요원으로 근무했던 점, 문재인 전 대통령 변호사 시절 동료가 청와대 인사수석과 법제처장으로 근무한 점, 문 전 대통령 운전기사가 파격적으로 청와대의 상급 행정관으로 기용된 점, 문재인 캠프 출신의 마약 거래자가 청와대 오 급 행정관으로 임용된 점, 친문재인 의원 보좌관 출신으로 해경 인사를 좌지우지했던 인사가 청와대 민정수실 행정관으로 근무한 점, 조국 전 법무관, 법무장관의 정책보좌관 출신이 청와대 의전비서관실 삼 급 행정관으로 보임된 점, 이십 대 일 급 청년 비서관 등 국민적 공분을 샀던 내로남불 문재인 청와대의 인사채용 논란. <laughs> 사실 다른 사람은 몰라라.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정부와 윤석열 대통령실의 뭐 인사 논란을 얘기할 처지는 아니죠. 네, 그 얘기를 짚은 겁니다. 오늘 아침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출근길에 또 기자들 앞에 어제 기자회견 한 시간 동안 했고 오늘 또 도어 스태핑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했던 기자회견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국민의 뜻을 떠받들겠다는 것이다 라고 딱 한 줄로 요약을 했습니다. 뭐 기자들 어제 고생 많았다. 이제 백 일 취임 기자회견 기사 송고하느라고 고생들 많았는데 한마디로 하면 국민의 뜻을 받들겠다는 것이다. 주호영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윤석열 대통령 국정 전반에 관해 국민과 언론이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한 것이다. 권성동 원내대표, 이번 기자회견은 지난 백 일 동안 정치 갈등에 가려져 있었던 정책 성과를 국민께 잘 설명한 자리였다. 그런데 그런데 유승민 전 의원, 좀 뺐다가게 꼬집고 나섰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아니라 윤석열 정권에 대한, 그러면서 그것을 이 정권이라고 그랬어요. 이 정권에 대한 국민의 지지가 낮은 가장 큰 이유는 대통령 본인에게 있는데 대통령이 현 상황을 심각하게 생각하고 모든 걸 바꿀 각오가 돼 있는지 오늘 기자회견으로는 도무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유승민 전 의원은 비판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랬거든요. 대통령 나 자신부터 분골 쇄신하겠다. 그 말이 그 말 아닌가요? 유승민 전 의원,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해야 어떤 식으로 해야 심각하게 받아들이게 된다는 그런 뜻이 되는지요? 유승민 전 의원, 한 시간 기자회견 내내 저가 분골 쇄신 저부터 하겠습니다. 이 말을 한 시간 내내 했어야 된다는 뜻인가요? 글쎄요. 뭐 그리고 우리가 예측했다시피 더불어민주당은 뭐 비판 일색으로, 그러니까 평가는 요만큼도 안 하고 비판만 했습니다. 나쁘끄러운 자, 자화자찬이었다. 공감하는 국민이 별로 없을 것이다. 국민의 진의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어, 우상호 비대위원장, 어, 많은 국민이 백 일에 대한 평가를 매우 낮게 내리고 있는 점을 무거, 무겁게 받아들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글쎄 옳습니다. 예, 그리고 중앙일보를 보니까 정치학자들 이재목 한국외대 정치외교학과 교수, 김형준 명지대 정치외교학과 교수, 이종훈 정치경영 컨설팅 대표 컨설턴트, 엄경영 시대정신연구소장 등등등을 이제 인용을 해서 어제 대통령 기자회견을 사뭇 신랄하게 비판하는 이제 글들을 실었습니다. 특히 그 이준석 전 대표와의 갈등에 대해서 정치적 발언에 대해 제대로 챙길 기회가 없었다. 뭐 이 부분을 이렇게 좀 꼬집기도 하고 뭐 이랬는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대개 정치평론가들이라는 그 분들 이런 프레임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정치인의 어떤 행동이 있을 때 그 행동과 언행을 칭찬하고 평가하기보다는 신랄하게 비판하는 것이 자기 존재 이유인 것으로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날카롭게 비판을 하면 스스로가 매우 잘나고 똑똑한 사람이 되고 상대편이 잘했다고 박수를 치면 뭐 얼빠진 사람이라도 된다는 것처럼 일단 누가 뭐 회견을 하거나 어떤 발표를 하면 평가를 하겠다는 생각은 십 퍼센트도 안 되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디 좀 꼬집을 데 없나? 그런 게 습관화돼 있습니다. 습관화. 진중권 씨도 뭐 비슷한 얘기를 하긴 했더군요. 그런데 이준석 전 대표와의 갈등에 대해서 기자가 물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적 발언을 챙길 기회가 없었다라고 말한 것은 그렇습니다. 아니 이걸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 평론가들이. 이건 뭐냐면 이준석 무시하겠다는 겁니다. 아니 설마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이 뭐라고 했는지 모르고 계셨을까요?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참모들이 다 보고했지요. 그러나 기자회견장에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느냐고 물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내가 앞으로 다시는 이준석과 겸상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준석과 술잔 부딪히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준석과 마주 앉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왜? 왜냐하면 이준석은 윤석열 대통령이 탄생하면 지구를 떠나겠다고 했던 사람입니다. 원희룡 전 제주지사하고 통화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저거 곧 정리된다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절체절명의 순간으로 대선을 이어가고 있는데 두 번이나 가출했던 사람입니다. 그때도 당무 우선권을, 그러니까 대선 후보로서 당무 우선권을 발동하지 않았으면 그때 국민의힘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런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는, 이제 와서는 또 어, 뭐 양두구육이라니, 내가 개고기 장사를 잘했다느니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양 머리 걸어놓고 내가 개고기 팔려 다녔다. 그 개고기 전후 문맥으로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그대로 가리킨 겁니다. 아니 우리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봅시다. 민주당 사람들 뭐 우상호 뭐 비대위원장, 그다음에 뭐 조오섭 대변인, 내가 그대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그대들을 개고기라고 그러고 그대들이 뭐가 되면은 지구를 떠나겠다고 그러고 그대들에게 저거 곧 정리된다고 해, 하고 뭐 그대들이 가장 중요한 순간을 맞이했는데 그때 소리 소문 없이 두, 두 번이나 어디로 잠적해버리고 그러면은 그대들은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대해서 일일이 반응하고 싶겠습니까? 반응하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기자회견장이기 때문에 거기서 그런 말을 대통령의 입장에서 노골적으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 이준석, 아유, 이준석 전 대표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골치가 아팠는지 모릅니다. 아유, 그 사람하고는 다시 상종을 안 할 겁니다. 어떻게 대통령이 이렇게 말을 하겠어요? 좀 애둘러서 완만하게 완곡하게 표현을 해야죠. 그냥 이준석이라는 말 자체를 입에다 올리기 싫은 겁니다. 기자는 이준석을 찍어서 물어봤지만 대통령은 입에 이준석 세 글자를 올리기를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하는 말을 일일이 챙기지는 못했다라고 대답하고 넘어간 겁니다. 그런데 이 정치 평론가들이라는 사람들은 뭐 그 부분을 대통령이 더 성의 있게 설명을 했어야 된다, 뭐 어쩌야 된다 그러고 <laughs> 있는데 글쎄 옳습니다. 이 정치 평론하시는 분들 아마 저까지도 포함해서 저까지도 포함해서 습관적으로 비판할 때가 있습니다.